안녕하세요 여러분, 이커리어 TV를 진행하고 있는 이커리어의 취업 컨설턴트 홍준기입니다. 자, 오늘은 여러분들이 목표하던 시점에 취업을 하지 못하셨을 경우에 다음 취업 시즌까지 남은 기간을 어떻게 알차게 보낼 수 있을지에 대한 전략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탈락했던 그 전형의 문제를 철저하게 분석을 하고요. 그리고 그 부분을 어떻게 보완할 수 있을지에 대한 전략을 짜는 것입니다. 예를 들면 자기소개서 단계에서 이제 탈락하셨던 분들의 경우에는 과연 자기소개서 문항별로 내가 적합한 내용을 담아낸 건지, 그리고 스토리텔링은 충분히 흥미롭게 한 것인지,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점검하실 필요가 있습니다. 그리고 회사별로 그 이전 시즌과 그 다음 시즌에 문항이 그렇게 차이가 안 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자기소개서는 미리미리 준비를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우선 내가 썼던 자기소개서들을 다시 한번 쭉 살펴보시고 그 내용들을 보완할 수 있는 방법, 그리고 더 자연스럽게 내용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들을 고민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. 그리고 면접의 경우에도 인성, 역량, 전공, PT 면접, 롤플레잉 면접 등 이런 면접의 유형이 굉장히 다양하죠. 그리고 면접을 지난 시즌에 보셨을 때 내가 어떤 부분이 약점이 있었는지를 잘 파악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예를 들면 인성 면접에서 자기소개를 충분히 임팩트 있게 못하셨다든지, 아니면 지원 동기를 잘 표현을 못하셨다든지, 이런 부분들은 인성면접 탈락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주요한 질문들에 대해서 내가 답변한 내용들이 과연 적절했는지를 다시 한번 돌아보실 필요가 있겠죠. 그리고 프레젠테이션 면접 같은 경우에도 질문을 잘 예측을 하고요. 그리고 그 내용을 잘 구성을 하는 것이 사실 굉장히 좀 준비가 많이 필요한 그런 부분입니다. 프레젠테이션 면접도 그냥 현장에 가셔서 발표만 잘하면 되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가끔 있는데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. 미리부터 그 분야에 적합한 질문들을 잘 예측을 하고, 그리고 그 답변을 구성하는 부분까지도 다양한 그 주제에 대해서 연습을 하심으로써 철저하게 대비를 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두 번째로 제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바로 실무 경험을 보완을 하자는 것입니다. 사실 공기업이나 사기업이나 요즘은 실무 역량을 굉장히 중요하게 판단하고 있죠. 자기소개서를 검토할 때나 아니면 면접을 볼 때도 실무 역량을 파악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하셨던 실무 경험을 굉장히 주의 깊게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 여러분들이 하셨던 실무 경험이 뭔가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을 보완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여러분들이 관련 분야에 대한 인턴을 찾아보신다든지 아니면 뭐 단기 아르바이트를 찾아보신다든지 하는 노력을 통해서 꾸준하게 이런 실무 경험을 보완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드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세 번째이자 마지막으로 제가 꼭 강조해드리고 싶은 부분은 여러분들이 멘탈 관리를 철저하게 하셔야 된다는 점입니다. 사실 주변 사람들이 하나둘 이렇게 취업을 하시고 그리고 본인만 취업이 안 된 그런 상황이 계속 반복이 되다 보면 멘탈 관리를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된 경우 많죠. 하지만 여러분들 절대 주변 사람들에 흔들리지 마시고요. 남은 기간 동안 내가 어떻게 하면 이 목표하는 기업에 들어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만 집중을 하십시오. 앞서 말씀드린 그런 여러 가지 전략을 잘 활용하셔서 효율적으로 준비하신다면 다음 취업 시즌에는 반드시 취업 성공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자, 오늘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던 시기에 취업을 하지 못하셨을 경우에 다음 취업 시즌까지 남은 기간을 어떻게 알차게 보낼 수 있을지에 대한 전략을 설명드렸습니다. 이 동영상이 여러분들 취업 준비에 도움이 되셨다면 반드시 좋아요 그리고 구독 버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